오늘의 이야기는 돈으로 살 수 없는 마음의 여유와 행복을 가지신 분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가난 때문에 매일 싸우시는 부모님을 보며 자랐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이 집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어요. 그래서 일찌감치 결혼을 했습니다. 겨우 스물두 살이었어요. 나는 절대로 부모님처럼 살지 않겠다고 맹세를 했죠. 짠순이 소리 들으며 돈을 모았습니다. 돈이 모이면 무조건 저축부터 했습니다. 악착같이 모은 돈으로 비디오 가게를 열었습니다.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자정이 넘도록 열심히 일했습니다. 부부싸움을 하여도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웃으며 손님을 맞이했고 주인집 아주머니 눈치를 보며 비위도 맞춰야 했습니다. 그 와중에 시집에서는 큰일들이 시도 때도 없이 터졌습니다. 남편은 작은 전기공사 자영업을 했습니다. 매월 말일이 되면 직원 네 명의 월급을 줘야 했습니다. 월급날마다 피가 마르고 돈 걱정으로 하루를 보냈어요. 사계절이 어떻게 흘러갔는지도 모른 채 중년이 되었습니다. 몸과 마음이 지칠 대로 지쳤어요. 문득 삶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각해보니 가족과 여행이나 외식 한번 편안하게 하지 못했고 아이들이 원하는 것을 해준 적도 없었습니다. 돈을 모으는 것만이 최선이라는 생각이 저의 전부였어요. 인생이 너무 허무했습니다. 저는 이런 생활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때 우울증이 찾아왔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마음수련 명상을 하게 되었고 난생 처음으로 내 삶을 돌아보게 되었어요. 어린 시절 부모님은 늘 돈 때문에 싸웠습니다. 학교에서는 제때 육성회비를 못 내서 칠판에는 항상 제 이름이 적혀 있었고요. 문방구에서 아이들이 과자를 사 먹을 때는 얼마나 먹고 싶든지 나는 크면 돈 많이 벌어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야지 다짐하며 아이들이 먹는 모습을 쳐다보곤 했습니다. 이런 경험이 쌓여 돈에 집착하는 저를 만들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 결혼 후에도 돈을 낭비하는 남편이 못마땅했습니다. 사사건건 트집을 잡았고 아이들 보는 앞에서 부부싸움도 자주 했어요. 저는 아이들에게 화풀이를 했고 짜증과 화도 점점 늘어갔습니다. 삶이 내 마음대로 풀리지 않으니까 자꾸 억울하고 눈물이 났고 결국 우울증을 앓게 된 것입니다.
저는 이런 제 모습을 명상 방법대로 버렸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고생을 했지만 원하는 만큼 돈을 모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가족들을 힘들게 하고 나 자신을 병들게 했을 뿐이에요. 가족 중에 행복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는 사실이 기가 막혔습니다. 돈에 대한 집착과 고집, 가족에 대한 불만과 미안한 마음까지 버렸습니다. 그러자 우울한 마음이 사라지고 숨통이 확 트였습니다. 정말 살 것 같았고 다시 태어난 기분이었습니다. 명상 후 남편에게 처음으로 미안하다는 말을 했습니다. 나 때문에 마음고생 많았지 라고 말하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아이들에게도 엄마가 짜증내고 화내서 미안하다고 사과했습니다. 저는 가족들을 믿기 시작했어요. 사람을 믿고 신뢰하자 어찌된 일인지 제 마음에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가족들도 제 말을 믿어주었습니다. 가족이 다 모이는 저녁 시간에는 맛난 음식을 시켜 먹으며 소통의 시간도 가집니다. 서로에게 솔직해지는 것만으로도 대부분의 문제는 해결이 되었습니다. 홈쇼핑에서 예쁜 옷이나 구두를 보고 카드도 긁어보았습니다. 알 수 없는 해방감이 느껴졌어요. 물건을 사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바둥거리며 살았던 저로부터 벗어난 기쁨이었습니다. 명상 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죠. 돈으로 살 수 없는 마음의 여유와 행복을 가지게 되면서 산책로를 걷는 것만으로도 부족한 것이 없었습니다. 하루하루의 일상들이 참 고맙기만 한 요즘입니다. 명상은 우리 가족을 살려주었습니다.